코닥 가방, 초중생과 여행 필수템, 코다크롬 버킷백, 미니 크로스백 등 다양한 스타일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가볍고 실용적인 코닥 백팩을 만나보세요. 초등학생부터 중학생까지 여행이나 소풍에 딱 맞는 디자인이에요. 넉넉한 수납력과 편안한 착용감은 기본, 코닥만의 감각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코닥 에센셜 스퀘어 크로스백 이 점 영을 만나보세요. 백화점판으로 튼튼하고 넉넉한 수납력은 물론 미니멀한 스타일까지 완벽하게 갖췄어요. 학생 가방으로도 데일리백으로도 활용 만점. 지금 바로 육만 구천 원의 특별한 쇼핑의 기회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코닥 시너리 그래픽 맨투맨 긴팔 티셔츠로 산뜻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백화점판 정품으로 고급스러움은 물론 선물용 쇼핑백까지 제공되어 소중한 분께 마음을 전하기에도 완벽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코닥 어패럴 미니 크로스백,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여행과 일상에서 스타일리시함을 더해줄 가방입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코닥 어패럴 포켓 미니 크로스백, 지금 구매하면 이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만날 수 있어요. 가성비 좋은 코닥 가방을 육만 오천팔백육십 원에 득템할 기회. 남녀 누구나 편하게 멜 수 있는 디자인.